안녕하세요. 지금 일요일날 지금 아이들 데리고 아쿠아 왔는데 시사이드 옆에 아쿠아예요. 저 처음 와봐요. 거기 왔는데 저희는 티켓을 예매하고 왔고, 또 오늘 뭐야 이거 행사 있나봐. 엄청 많네 사람들이. 라 지금 오픈 전인데 애기들 단체로 왔네. 고등학생인지 뭔지. 근데 저희는 티켓을 끊고 왔어요. 일찍 와야 된다 그래가지고. 왜 노래 불러줘?
어, 몰라.
얘네 어디야? 아, 어느 학교야? <laughs>
Which school do you go to? Excuse me? Oh, yeah, which school do you go to? Baba. Actually, there's a lot of uh, all of the Okay.
아, 뭐래?
Is it a scout? Yeah, girls.
아, 스카우트! 우리나라 걸스카우트 그런 것처럼. 아, 이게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어저께 저도 네이버 찾아보니까 볼 게 많아요, 은근히. 저희는 어 거의 어 그 뭐지? 가오리 물고기 밥 주는 거랑 스노클까지만 했어요. 그게 천오백 페소로 예약했거든요. 현장 오면 뭐 이천오백이라는 것 같거든요. 들어서자마자 이게 뭐야 이게? 동물원이야 뭐야? 동물원. <laughs> 아, 수족관인데 미니 수족관인가 봐. 얘네 민물인가 보다. 이게 다 수족관인 건지는 잘 모르겠네. 뭐 파충류도 있고 그렇던데요. 사진으로 보니까 우리나라 왜 에버랜드 왜 들어가면 입구에 이렇게 보면 양쪽에 원숭이들 있고 있죠? 그런 느낌이긴 해요 지금. 근데 여기는 이제 동물은 없고 다 물고기. 수족 아쿠아리움이니까 물고기. 어, 엄청 크다. 와, 상어 같은 것도 있고. 이거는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거는 많이 있는데. 오, 우리나라처럼 시설이 막 좋진 않네요. 근데 애들은 좋아하겠다. 우리는 지금 중딩이라 그렇지 초딩 애들은 좋아하겠어. 오, 크다. 뒤에 봐봐. 얘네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야?
엄마, 우리가 이제 이런 데 들어가는 거야?
어. 어, 못생겼지?
쟤 무슨 alligator였는데?
어, 물고기 많다. 어. 얘는 엄청 길다, 물고기가.
엄청 웅장해. 크긴 크다, 수족관이. 이구아나야?
Bearded dragon.
이, 아, dragon이래. 아, 그 얘는 왜 밖에 있어, 이렇게? 만질 수 있대, 밖에 있어가지고 애가.
락키.
봐봐, 만져봐.
살아있는 거야?
어, 살아있어.
응, 움직여.
이제 실내로 들어왔어요, 야외에서. 아, 근데 야외는 좀 너무 더워요. 사람 너무 많다. 저희 거의 오픈 시작과 동시에 왔는데도 사람 엄청 많은데요? 이제 파충류 쪽인가 봐요, 이제는. 얘는 뭐야? 누가 있어? 아, 저기 뒤에 있다. 어, 뱀 같은 애. <laughs> 개구리인데, 개구리? 근데 완전 못생겼다. 개구리인데 못생겨. 어, 쟤는, 야, 애들이 왜 색깔이 다 저거랑 똑같지, 그지? 잘 안 보이지? 저기 안에 있잖아, 안에. 저기 안에, 여기 안에.
어, 그렇, 그렇네.
어, 색깔이.
아, 그러네. Cockroach네.
어디가?
얘 cockroach야.
어, 얘 cockroach?
바퀴벌레.
아! Cockroach.
옛날에 내가 키우고 싶었던 얘인데. 얘는,
어디 있어?
몰라요, 얘는.
너무 크다.
우와, 보아다.
어, 너무 커. 아, 징그러워.
귀엽다.
파충류는 뭐 한국에 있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어?
뱀들. 아, 나 뱀은 싫어. 뱀은 싫어. 어, 뱀. 다 뱀이야, 다 뱀. 다 뱀.
어? 얘 스노우볼.
다 뱀. 이제 몰라, 위로 올라갑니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우, 시원해. 너무 더워. 빨리 올라가. 여기로 오면 이제 여기가 수족관인 거야? 어, 시원해. 여기 시원하다. 완전 우리나라 지금 수학여행 온 것 같아. 여기는 완전 진짜 실내 수, 수족관이네. 물고기 떼. 이름은, 이름은 모르지만 물고기 떼. 뭐 지렁이과야 뭐야? 어머, 니모 엄청 많아. 우리 한국 사람들 니모 보면 난리 나잖아. 니모 엄청 많아. 귀여워. 아, 난 집에서 못 키우나 얘네들은? 어, 귀엽다.
Clownfish다.
어, 이거 봐. 어머, 뭐야, 얘 붙어있어.
제 상어 그거 아니에요?
얘 뭐야? 얘 상어야?
빨간 상어다, 빨간 상어.
빨판 상어. 아, 얘가 빨판 상어래, 빨판 상어.
지금 숨 쉬고 있는 거야?
갈치처럼 생겼는데?
어? 얘, 얘 그, 가자미.
이제 또 야외. 아우, 더워. 어디 가나 있는 얼굴 사진 찍는 데 있네. <laughs> 덥다. 여기는 뭐 무슨 쇼를 돌고래 쇼 이런 거 하는 것 같거든요, 지금. 저희는 여기서 이제 가오리 물고기 주기 체험. 아, 여기서 이제 임대료가 다 포함이니까 수트랑 이걸 입는 거네. 근데 덥겠다. 근데 깨끗해, 슈트가. 언제부터 이런 걸 했는지 모르겠는데 전 이제야 알아가지고 진짜 와봤을 걸 좋아하는데. 아, 여기서 이렇게 갈아입으면 된대요. 이렇게. 니네 아니야, 찍지 않을게. 걱정 마. 알몸은 찍지 않을게요. 여기 수화물이고.
가주세요.
여기 갈아입어. 아, 여기가 샤워장이네, 언니. 근데 샤워장이 너무 후지다. 지금 신발은 여기서 주는 거예요. 신발도. 신발도 같이 신어야 돼. 근데 애들 신는 게 너무 오래 걸린다. 옷 입는 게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 그래서 저희는 샤워물 뿌려놓고 했어요. 그게 더 편해요. 물 맞으면서 입으니까 좀 편하네. 날씬쟁이는 금방 입고 좀 통통이들은 오래 걸리고. <laughs> 이게 신발 신고 벗기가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다. 아, 근데 더워서 더 그래. 좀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라도 나오는 데가 아니라서 너무 더워요. 근데 이게 가오리 체험이거든요? 먹이 주는 체험이래요. 가오리 어디? 오, 엄청 크다, 가오리!
Just, uh, just listen to me first, okay? So I will demonstrate to you first how to feed the stingrays.
예. 저쪽으로 가가지고. 여기 가오리 보이시죠? 밑에 큰 애들. 저거 밥 주는 건데, 이제 만지면서 밥 주는 거야. 근데 영상으로는 잘 안 나와. 이쪽으로 와봐, 사진 좀 찍게.
여기.
어, 어.
Just stand there. Okay, so I will show you first how to feed them, okay?
응.
So watch me first.
가오리.
어, 얘 까끌까끌해.
말랑말랑거려?
네, 엄청.
Here, just watch me. Just put it and then this.
어, 어, 가오리가 사람을 좋아하는데? 어머, 저거 봐.
Just put it in the bottom. Put it in the bottom and then
애들이 냄새 맡고 오나 보다. 그럼 주는 것 같아.
아, 오빠.
야, 이거야 봐.
그냥 던져주니까.
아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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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응. 애들이 무서워서 그냥 던져줘.
아저씨가 던져주라 했어.
아, 던져주래?
그
아니, 아래, 어?
어머.
아래 가면 노래요.
어, 다른 애들도 먹네. 다른 물고기들도 먹어. 가오리만 먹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오! 그러니까 애들이 막 사람 몸으로 갈아. 이렇게 옆으로 막. 가오리가 원래 사람을 좋아하나 본데? 아니, 먹이 때문에, 냄새 때문에 그러나?
어, 저 눈 찔렀는데 괜찮겠죠?
괜찮아. <laughs> 막 애들이 물고기 달려고 오는 것 같아. 아이고, 막 오조로조로조로.
아래가 좋아.
아래.
오.
That's why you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 여기서?
어, 다시 한번.
어, 아니, 먹이 다 주고 찍자.
가오리한테
한 체험은 한 십오 분 정도면 끝나요. 물고기 먹이를 그만큼만 갖고 오는 것 같아, 일부러. 이제 옆으로 저희는 이제 스노클링 하러 갑니다. 수, 수족관 스노클링. 그러니까 저 옆에가 가오리 체험이고 이쪽이 지금 이제 애들 스노클링 하는 데거든요. 여기로, 여기 밑에가 지금 수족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밑으로 내려가고 애들은 위에서 하면 밑에서 보이는 구조 같아요. 저 스노클 장비도 여기서 주는 건데, 어, 빌려주는 건데, 민지는 물안경이 편하다고 물안경 갖고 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됐어. <laughs> 입수. 근데 어떻게 우리밖에 없어? 이거 체험 우리밖에 안 하나 봐.
잘 모르는 이 사람들한테 비싸니까.
비싸니까. 빨리 들어가 봐. 오! 어때? 물고기 있어? 물고기 보이냐고. 민지가 들어가 말 좀 해줘. 물고기 보이나?
일단 참고로 사람이 있어요.
아, 여기가 이렇게 터널, 터널. 오, 멋지다. 어, 멋지다. 가오리. 여기가 메인. 꽤 크네요. 근데 우리 애들은 어디 여기 위에 있거든 지금? 근데 안 보이네. 그러니까 어, 여기가 지금 레스토랑 겸 수족관인데 우리 애들은 어디서 봐야 될지 지금 모르겠네. 엄청 크네. 여기 식사권도 따로 팔아요. 인터넷 보니까 식사만 하셔도 돼. 근데 싸지 않더라고. 삼만 얼마부터 시작이더라고. 이게 우리 애들이에요. 아, 좋다. 잘 왔다, 그지? 사람들도 다 애들 구경해. 저기 애들. 이게 우리, 어, 민지 구명조끼 벗었다. 이게 수족관이라 물고기들이 더 다양해, 바다보다.
어, 이거 얘 벗었네?
어, 벗었어. <laughs> 구명조끼는 벗지 말라고 하는데 들어가서 벗는 거는 괜찮은가 봐.
응, 그러니까.
지금 구명조끼 뺐다고 혼나가지고 다시 구명조끼 입고 왔어요. 그러니까 민지는 구명조끼 입으면 잠수를 못하니까 안 입는 건데 여기 규정상 입긴 입어야 되는 거거든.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거 수족관 체험. 애들이 언제 이렇게 수족관에서 수영해보겠어. 지금 이게 터널, 터널 지금 수족관이거든요? 여기서 애들 이제 스노클링 하는 거야. 근데 우리 애들밖에 없으니까 너무 좋아요. 아, 너무 멋있다, 애들, 그지? 아, 너무 잘했다. 바다보다 훨씬 낫다. 사람들도 막 우리 애들이 신기한지 사진 찍어. 쟤네들 뭐지? 이거 체험을 모르나 봐, 다들. 이 걸스카우트 애들도 막 인사해주고 있어. <laughs> 여기 먹을, 먹을 것도 간단히 파네요. 뭐 핫도그 이런 거. 애들 이제 애들이 여기서 도시락 사 먹나 보다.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시간 타임이 없나 봐요. 나가란 소리를 안 해. 저희 한 시간 넘게 지금 아이들 스노클링 했는데 뭐 퇴실 시간은 없어요. 그냥 지치면 가는 건가 봐. 근데 아이들이 좀 저희 애들이 지친 것 같길래 가서 물어보고 간다 그러면 가려고요. 애들이 하도 안 나와서 가자고 했어요. 너무 오래 노네 우리 애들은. 체력도 좋아. 근데 시간 제한 없으니까 뭐 오래 놀아도 상관은 없어요. 이제 재밌게 놀았고요. 이제 저 아이티파크 가서 밥 먹기로 해가지고 아이티파크 가서 밥 먹고 또 애들 할 수 있는 거 하겠습니다. 오실 거면 일찍 오셔야 돼요. 사람이 점점 많아지고 열 시에 오픈이니까 웬만하면 일찍 오셔가지고 한 뭐 두 시간이면 다 끝나거든요. 스노클링까지. 그렇게 놀, 그렇게 많이 놀지 않으면 이제 아이티파크로 출발하겠습니다. 저희는. 역시 연결은 gift 파는 대로 연결돼 있네요. 어쩔 수 없네. 일로 거칠 수밖에 없어. 어, 출구가 여기야. <laughs> 이건 어디 전 세계 가나 다 공통이야. 출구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안 사줄 거예요, 저희는. 비싸겠지. 뭐 이런 쓸데없는 거 왜 사겠어. 가격이나 한번 볼까요, 그래도? 지금 펭귄이 가격표가 왜 없어? 아, 저기 있다. 가격표가 니모는 팔백오십, 이 조그만 펭귄은 삼백오십. 뭐, 하, 어, 한국보다 안 비싼 거 아니에요? 한국 뭐 에버랜드 가면 이, 삼만 원 하지 않나요? 얘네들은 오백. 그래도 사주지 않을 거예요. <laughs> 이거 인형 쓸데 없거든.